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신약성경 278쪽 어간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귀한 찬양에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만 예배 드리면 너무 감사하겠네요. 네, 귀하고 풍성한 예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덕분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랑교회 41주년 생일이죠. 네. 우리 사랑교회는 1984년 4월에 삼정동 임대 건물을 빌려서 지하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2010년 10월에 이곳 약대동에 예배당을 건축하고 입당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동안 이 지역의 영혼을 살리는 터전이 되었고요. 삶에 지친 성도들이 새 힘을 얻는 그런 교회로 서게 되었습니다. 1대 장인관 목사님, 2대 최태영 목사님, 3대 신병규 목사님을 통해서 교회를 아름답게 섬기게 하셨고, 한해된 성도들께서 온갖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렇게 교회를 굳건하게 지켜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네. 우리 사랑교회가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은 귀하신 선임 목사님들 덕분이고, 오늘까지 꿋꿋이 그 자리를 지키신 바로 성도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함께 불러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덕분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요, 좋은 교회를 찾기 위해서 애씁니다. 내 마음에 맞는 교회를 찾기 위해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기도 하죠. 그래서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면, 또 사람과 대화가 잘 통하지 않으면 이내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기를 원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죠. 그래서 사람들은요, 소득과 교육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어느 정도 좀 대화가 소통이 되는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기를 원하죠. 나이별로, 지역별로 관심사가 같은 사람끼리 모여야 좀 편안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저 편안한 마음으로 어려움 없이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을 이제 소망하고 그렇게 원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사람들이 그 교회가 참 좋은 교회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그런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일까요? 성경은 의외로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개역 성경에 교회라고 번역된 헬라어 단어가 에클레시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의 뜻은 부르심을 받아 나온, 택함을 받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아 나온 사람들의 모임을 가리켜서 교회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이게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모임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바로 교회라고 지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않아야 될 중요한 뜻이 하나가 있는데 우리를 과연 누가 불렀느냐라는 것입니다. 누가 과연 우리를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도록 불렀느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누가 부르셨을까요? 누가 불렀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당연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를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것이죠. 여러분, 절대 우리가 교회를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교회는 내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로 보내셨다, 부르셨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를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이 교회를 선택해서 나가고 싶어서 목적을 가지고 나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러면 결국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못하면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내 목적을 통해서 내 목적을 이루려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같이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로 옆에 계신 분들, 여러분 바로 옆에 계신 분들, 이 분들이 있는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게 하셨다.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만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다라는 이런 노래도 있죠. 네, 정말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각자 필요해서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나는 저 사람이 싫어, 나는 저 사람과 안 맞아, 나와 수준이 달라, 그래서 나와 같은 수준에 맞는 사람들을 찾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다 다르지만 그 다름 가운데 배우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인내하고 참는 것이죠. 그러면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은 당연합니다.
안 맞는 것이 당연하죠. 교회는 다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성숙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이 끝까지 하나님 나라까지 서로 협력하면서 달려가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 우리가 서로 얼굴을 보고 있는 이유에 단 하나의 이유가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인정하셔야 돼요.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교회 생활의 출발입니다. 아름다운 교회 생활이 열리는 것은 바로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요즘에는요, 사람들이 교회를 선택하기를 좋아합니다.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내 구미에 맞는 교회를 선택하지만 실제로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 가운데 부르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요, 이 고린도 지역에 형성된 신자들, 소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장면을 성경 가운데 볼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 고린도라는 지역은요, 예수 믿기가 참 어려운 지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속화의 물결이 너무 강하게 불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각각 개성들이 너무 뚜렷해요. 너무 강하다 보니까 하나 되기가 참 어려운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요, 이 고린도 지역은 돈이 잘 도는, 경제가 유효하게 흘러가는 그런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살지만 마음은 허전했습니다. 그 여파로 도덕적인 타락과 우상을 섬기게 되고 성적 타락이 극에 달했던 지역이 바로 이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교회 안에 워낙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이다 보니까 갈등이 너무 많았어요. 늘 싸움이 있었고 서로 분쟁이 있었습니다. 함께 모인 사람들이 미워지기 시작했어요. 교회 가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얼굴 보기가 힘든 거죠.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싸우고 물고 급기야는 성도들끼리 소송을 하면서 법적 다툼까지 가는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생각할 때, 아유, 더 이상 신앙생활 못하겠다. 이 교회는 나하고는 안 맞는구나. 그러면서 하나둘씩 신앙에 대한, 교회에 대한 회의를 느끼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이야기하기를 이젠 떠나가야 되겠다.
이 교회는 나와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심각한 일이죠. 교회가 와해될 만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바울은요, 너무도 급한 마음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상황을 어떻게 수습할까라고 생각하면서 고린도 성도들을 향해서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바울의 심정이 그대로 드러나 있고 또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바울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으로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바로 아시겠죠? 왜 이렇게 이런 말을 하고 있는지. 이 바울의 처방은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여러분, 모든 진리는요, 간단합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 문제가 생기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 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처방도 매우 간단하죠. 우리는 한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한 몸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게 되었고 또 그 예수의 믿음을 통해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는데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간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래요? 왜 이런 주장을 했을까요? 간단하죠? 우리 모두를 누가 불렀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같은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그렇죠? 이 가운데 다른 분을 믿는 사람이 있으세요? 없잖아요. 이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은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같은 공동체, 한 예수님을 믿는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요, 우리 모두가 다 다르지만 성령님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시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리된다는 것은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이 교회의 원리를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것만 알았어도 그들이 그렇게 분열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생각하기를 내가 교회를 선택하는 줄 알았어요. 내가 교회를 선택하고 내가 교회를 다니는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가 생기면 내 안에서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항상 다른 사람에게 문제를 찾았어요. 네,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모든 문제가 헬라인 때문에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헬라인들은요, 유대인들 때문에 못 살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사람들을 분리하고 못 살게 구냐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서로 갈등하고 그 갈등의 고조가 날로 높아져 갔습니다. 또 다른 쪽에서는 상전들, 그러니까 주인들이죠. 주인은 나는 종 때문에 못 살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고, 또 종들은 나는 상전 때문에 못 살겠다 이렇게 서로 서로에 대해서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도들이 서로 소송하고 물고 뜯고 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급기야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야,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우리 편안한 사람들끼리 모이자. 다 흩어지자. 유대인은 유대인들끼리, 헬라인은 헬라인끼리, 종은 종끼리, 상전은 상전끼리 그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더 이상 분쟁이 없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옳을까요? 네. 여러분, 요즘에는 이런 교회가 있을까요? 요즘에도 이런 교회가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요, 함께 부대끼는 것이 싫어서 어떤 교회들은 지식인들만 모여있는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특정한 직업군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요, 청년들만 모여있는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교회는 또 연세 드신 분들만 모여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갈등이 싫은 거예요. 왜 굳이 교회까지 와서 세대 간의 갈등, 연령 간의 갈등, 왜 이런 갈등을 겪어야 되냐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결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되었을 때 일어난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일에 대한 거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부르셨는데 우리가 함께를 거부하고 각자 끼리끼리 모이는 것은 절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 사람을 함께 만나게 하셨습니다. 한 성령 안에서 세례를 받게 하고 한 몸을 이루게 만들었어요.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사랑교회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누구 때문에 라는 말을 하시면 안 돼요. 교회 안에서는 절대 누구누구 때문에 이렇게 말하지 말고 어떻게 바꿔야 돼요? 덕분에 라고 바꿔야 합니다. 덕분에. 네. 당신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도움 덕분에 내가 오늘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있습니다. 교회 덕분에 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 덕분에 내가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을 바꾸셔야 돼요.
그것이 결국 하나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유대인과 헬라인과 종과 상전이 함께 모였잖아요. 함께 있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흩어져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주신 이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완전히 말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덕분에, 당신 덕분에 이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교회의 본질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요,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공동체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만 빼면 다 다릅니다. 예수 믿는 믿음만 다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다른 것입니다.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모아주셨어요. 직업도 다르고요, 성향도 다르고 지역과 출신도 다릅니다. 지식도 다르죠. 심지어는 믿음의 분량도 다 다릅니다. 바울은 이 부분을 설명하면서 우리 몸의 유비를 통해서 설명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 모든 사람들은 각각의 지체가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지체는 어떻습니까? 다 다르죠. 여러분, 우리 몸이 다 기능과 모습이 똑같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하죠. 여러분, 우리가 완벽하게 몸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모든 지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눈은 눈대로 할 일이 있고 손은 손대로 할 일이 있습니다. 발은 발대로 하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다 다른 것입니다. 다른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것이 다른 것이 싫어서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게 되는 것입니다. 몸을 이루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요, 떠나게 되면 영적으로는 죽게 되는 겁니다. 교회에 있기 때문에 내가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는요, 다름 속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이런 공동체는요, 세상에는 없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교회 사람들을 보고, 야, 저 사람들은 저렇게 날마다 싸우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잘 지내는구나. 여러분, 그걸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사람들은요, 교회를 보면서 저렇게 매일 다툼하고 분쟁이 있는 것 같은데 어때요? 교회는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가게 되죠. 여러분, 이것이 성령이 하나 되게 하는 거예요. 다르지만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히려 갈등과 아픔이 우리를 더욱더 성숙하게 만들고 더욱더 좋은 교회로 만들어져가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앞으로 좋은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저는 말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절대 누구누구 때문에 이런 말씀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덕분에 라고 말을 바꿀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당신 덕분에, 여러분 덕분에, 교회 덕분에, 하나님 덕분에 우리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세우는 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함께 울고 웃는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짐을 함께 짊어지셔야 돼요.
나만 잘해서는 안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성도가 있다면 그 짐을 같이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함께 그렇게 지내다 보면요, 다른 사람들의 약점도 보이고 실수도 보이고 허물도 보이게 되죠. 그러나 그것들을 여러분 다 받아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그런 것들이 보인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증거라고 보시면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실 실수투성이고 잘못된 것 투성입니다. 사실 그런 것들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같이 이 자리에 불러주신 거예요. 서로 보완하라고, 서로 사랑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마음을 넓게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에서는요, 이런저런 사람 다 있어요. 받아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사실 우리 자체가 뭐예요? 다 죄인이잖아요. 네. 받아줄 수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때 우리를 다 품어주시고 받아주셨죠. 네. 우리는 그 사랑을 가지고 나와 다른 사람들, 생각이 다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당신 덕분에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다 믿음 생활을 같이 하면서 어디에 가죠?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른 사람들이에요. 믿음만 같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네. 같은 곳이 절대 아닌 것입니다. 각자의 길을 걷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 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다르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바로 예수 믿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교회가 다름을 통해서 하나를 만들어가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